이제 얘가 어 마이너스 x제곱, 그러니까 a라고 할까? 이렇게 놓으면은 너는 얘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에 더하기 사에 이게 필요한 거잖아. 뽕뽕뽕 뽕뽕뽕. 그쵸?
그러게요.
네. 그래서 너는 결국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팔인데, 그러면 결국 최대가 팔이잖아. 맞죠? 그럼 최소가 뭐냐 라고 지정을 하면은 최소는 이로부터 가장 멀리 있는 영, 영이 더 빠르죠.
사.
왜냐면 영 대입하면 그냥 바로 사라는 거 확인되니까. 그래서 이제 a의 범위를 찾았고요. 그럼 결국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a라는 애인데 a의 범위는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사부터 슥슥슥 a가 팔까지. 그러면 이제 그래프가 대충 슥슥 요래 생긴 그래프거든요?
네.
음, 뭐 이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사부터 팔이면 사일 때가 최대지 않을까?
네.
아마 사가 대충 한 이쯤에 있을 텐데 팔이 한 이쯤에 있고. 그러면 이제 사 때려 박으면 사일 때가 최대잖아. x가 사, a가 사일 때 최대 뭐냐면 사 때려 박으면 마이너스 이인가요? 그 다음에 a가 팔일 때 최소 마이너스 삼이겠죠. 뭐 하래니? 최대 빼기 최소를 해라. 일. 열심히 구했는데 답이 일이에요. <clears throat> 치환이라는 걸 해봅시다. A로 치환을 해보면 로그 삼분의 일의 x라는 애를 a라고 치환을 해보면, 그러면 결국 a라는 애는 뜨드득 뜨드득 들어오겠죠. 그럼 구분의 일 들어왔을 때가 아마 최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간다는 건 이해를 해야 돼. 그러니까 작을수록 큽니다. 그럼 구분의 일 넣으면은 얘가 이가 될 거고, 이십칠 넣으면은 어, 마이너스 삼인가요? A의 범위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결국 y라는 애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얘가 요 놓는 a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일이겠죠? 그럼 결국 a가 일일 때 최대가 나오겠네. 최대는 일.
최소는 일로부터 가장 멀리 있는 마이너스 삼 넣었을 때가 왜 최소냐? 아, 아 이게, 이게 최소구나.
최소한. 네.
멍청이. 얘가 최대구나. 그러면 마이너스 삼 넘으면 음, 사, 사, 십육, 십칠?
네.
뭐 이딴 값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최대 마이너스 최소를 해라. 뚜두둥 십육.
십육.
이제 요게 일 플러스 로그 이의 x와 같습니다. 이해가 되겠죠? 요 정도는? 그 다음에 이제 저 뒤에 부분이 삼 마이너스 로그 이의 x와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제 로그 이의 x라는 애를 또 치환을 쳐. 네, 치환을 치면은 어, a라는 애의 범위는 십육분의 일 들어왔을 때가 최소가 될 겁니다. 십육분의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사겠죠? 그 다음에 어, 사 넣으면은 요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 y라는 놈이 일마 일 더하기 a, 삼마 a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이 변화가 돼요. 그러면 a는 어, 삼과 마이너스 일의 가운데인 어, 일인가요? a가 일일 때 최대가 나올 거거든요. 일 같은 거 그냥 때려 박아요. 그 다음에 이제 a가 일로부터 가장 멀리 있는 마이너스 사일 때가 최소가 나올 거예요. 마이너스 삼 때려 박아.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얘 칠이잖아.
이십이. 마이너스 이십이.
일단 놈이 나오겠죠. 그래서 둘이 더해라. 마이너스 십칠. 아, 이렇게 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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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요래 바뀌셔야 돼. 마이너스 이의 로그 이의 팔 플러스 로그 이의 x세제곱 이런 식으로. 요거는 영 이렇게. 네. 기본적으로 이제 어, 분리부터 하고 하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거 없어요. 그래서 이제 로그 이의 x를 또 치환을 해. 하기 싫으니까. 그러면 결국 어, a 아, 여기 눈을 빼야 되네. 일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삼 플러스 삼 에이 요거는 영인 거거든요. a로 치환하는 순간.
저기 부분이 이해가 돼야 됩니다. 음, 로그 그냥 공식밖에 안 쓰고 있어요. 엄청난 걸 쓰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전개라는 걸 치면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어, 일 빼기 육이니까 오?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를 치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결국 a라는 애가 마이너스 일 또는 오다라는 거 아닌데 a라는 게 뭐냐면 이거잖아. 얘가 이거냐? 아니면 얘가 얘냐인 거잖아. 그래서 이때 x가 이분의 일인 거고 이때 x가 삼십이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개. 답 똥똥. 첫 번째로 시행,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잘 안 보이는 부분이긴 한데 얘가 이제 양변 로그를 할 거예요. 밑이 삼인 이유는 저기 로그의 삼이 밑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 로그 삼 이렇게 가고, 그냥 원래 얘가 있었던 거야. 검은색은 원래 있었던 거야. 오해하지 마. 얘는 원래 있었던 거고, 요거는 이렇게 가겠다는 거지. 이렇게 검은색은 원래 있었던 거야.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러면 이게 이제 지수가 앞으로 튀어나갈 수가 있게 되거든. 그럼 결국 이 좌변이 이렇게 돼. 얘가 두 개 있어서.
예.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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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가 되슈? 얘가 삼 마이너스 이 로그 삼의 x야. 이렇게 변해. 천천히. 조금 생각했거든요.
됐어요.
어, thank you.
로그
이해가 안 되면 질문을 하십시오.
로그 삼 엑스를 로그 삼 엑스.
이거 왼, 왼쪽에 있는 거? 요거?
네.
그러니까 이제 얘가 지수라는 게 앞으로 나가잖아.
아, 예, 이해했어요.
에, 똑같은 거라서 이제 제곱이 되는 거거든요.
아, 네. 다, 그러니까 저거 저만큼 곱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앞에 나가면은 어차피 제곱되니까. 네.
음, 똑같은 것끼리 곱했기 때문에 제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또 치환이라는 걸 하면 이제 일부러 여러분들이 연산이 제가 그냥 이대로도 해드릴 수 있는데 이해가 안 될까봐 치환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이잖아요. 그래서 삼, 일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결국 요 값 자체가 마이너스 삼이냐 일이냐의 차이인 거잖아.
네.
그래서 따라서 x는 마이, 어, 이십칠분의 일, 마이너스 삼이 나오려면 이십칠분의 일인 거고 일이 나오고 싶으면 x가 삼인 거잖아요. 그래서 둘의 곱을 구해라. 답은 예. 두 근의 곱인 건데 결국 x가 이제 알파, 베타 이렇게 가는 거잖아. 두 근의 곱이면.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파 곱하기 베타를 이제 시전을 하려면 로그에서는
덧셈.
더하기.
그치. 얘는 여기에서는 덧셈이라는 거지. 그쵸? 그래서 두 근의 합을 이용할 겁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그래서 두 근의 합 자체가 얘가 로그 삼의 알파 플러스 로그 삼의 얘가 되는 거지. 요 두 근의 합. 근데 걔가 마이너스 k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결국 로그 삼의 알베라는 애가 얘가 마이너스 k거든요. 근데 알파 베타가 구래요. 따라서 k는 이렇게 끝나는 문제입니다. 얘도 순수하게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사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삼 이라는 애가 일인 겁니다. 전개 치겠습니다. 아, 개떡 같네요. 그러니까 전개를 치면은 로그, 그러니까 치환 x의 제곱 치환 안 할게. 마이너스 로그 삼 더하기 로그 사의 로그 x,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아, 플러스 로그 삼 로그 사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냐? 개어렵지 이거. 그럼 결국 이때 로그 알파 플러스 로그 베타라는 애가 얘야. 요 값이야. 여기 이해가 돼야 돼.
아, 잠깐만요.
내가 동그라미 친 부분. 이게 두 근의 합을 쓴 거잖아. 그러니까 이걸 치환을 안 해서 지금 이게 안 보이는 거거든.
네.
만약에 내가 치환을 했다면 a제곱 마이너스 로그 삼 더하기 아, 로그 삼, 음, 삼 위에 조그맣게 써. 로그 사의 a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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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때 이때 두 근의 합이 얘잖아 그냥.
네네.
이때 두 근이라는 게 얘야 실제로. 얘를 치환한 거기 때문에.
아, 네.
네. 근데 로그 삼 더하기 로그 사가 실제로 로그 십이거든요. 둘이 곱하기 때문에.
네.
그러면 결국 로그 알파 베타가 로그 십이인 거잖아요. 따라서 정답은 이딴 놈이 답인 거예요. 네. 치, 그러니까 치환을 안 하면 저렇게 조금 버퍼링이 걸려. 애들이 많은, 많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거야. 그래서 웬만하면 치환해서 계산해 주려고.
두, 두 분이 로그 삼이랑 로그 사라고요?
응?
네?
뭔, 뭔 소리야? 아니죠. <laughs> 아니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두 근의 합이 저, 저런 결과가 나와야 된다고. 로그 삼 더하기 로그 사랑 같은 결과가 나온다고.
아.
두 근이 로그 삼, 로그 사는 아니지. 그렇다고. 어렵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마지막 부등식. 이제 끝났어. 다섯 문제만 더 하면 돼. 그래도 그 삼성중이 마지막에 피날레로 다 끝내네. 빠이빠이.
아니 再见.
한 삼 주 후에 봅시다.
아직 이 주도 안 주셨잖아요. 저희 다다음 주에 시험인데.
아, 언제지?
근데 이게 수업 기, 그 수업이 딱 네 번 빠지는 걸 기준으로 해, 항상.
그 다음 수요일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어, 그,
딱 네 번 빼주지 않았어? 수업? 그럴걸?
월수금, 월수
보면 되죠.
다섯 번 빼, 네.
아, 다섯 번 빼줬네. 네, 다섯 번 빼줬네.
아, 나이스.
잠깐만요.
네 번 아니면 다섯 번 빼줄 거야,
다섯 번이네요. 아니 없네.
쟤는 복귀하면은 다른 놈이 들어가잖아.
C
난 쉴 수 있는 날이 없다.
C 좋다.
뭐?
가자.
좋다고?
아니 그 네.
원장님이 십이월 달에는 휴-, 휴가를 주겠지?
오늘 나온 것 같아요. 맞죠?
포르투갈어로 C가 좋다.
지금 현재,
다는 뭐야?
응?
다는 뭐죠?
현재 초과 근무수 조금만 넘기면 원장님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는 뭐야? 포르투갈어. 오늘요? 어, 없어졌다. 어디 갔지?
호날두가 수 하는 게 아니고 C 하는 거야.
좋다.
좋아 이런 느낌인데.
좋았어요, 이런 느낌.
힘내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
힘이 없는데 어떻게 내요, 힘을.
힘을 내요 슈퍼파워.
내가 다음 수요일이 마지막인가?
이거
너 월요일이 마지막이잖아.
저요?
어, 수요일이 마지막이 아니고
너는요?
아, 그렇네.
디즐랜드야.
아,
Teacher, what about me? Me too.
자, 보면 일단은 로그의 기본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된다는 게 기본이야.
네, 그쵸?
무조건이야.
네.
부등식을 풀기 전에.
네.
그래서 x는 이분의 일보다는 무조건 커야 된다는 게 일단 가지고 간, 가야 된다는 거죠. 이건 무조건 핵심인 거고, 그 다음에 부등식을 푸는 거야.
아, 뭐 정이니까 어차피.
어, 어. 그 다음에 부등식을 풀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애가 이보다 작아야 되죠.
네.
그 다음에 얘는 정의, 그러니까 파란색은 그냥 정의야. 네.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정, 어, 얘는 정의야.
끝나, 끝나, 끝났는데요, 쌤? 아, 그, 끝났는데요?
어, 어, 똑같지. 그래서 이제 x가 이분의 삼보다 작죠.
그,
질문, 질문. 저희가 이예요.
응. 뭐가?
저거 일 로그.
항상 일단 요 밑에 있는 이게 진수 조건부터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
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그리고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당연히 얘가 들어와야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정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이 쟤는 데리고 가야 되는 상황이야. 무조건. 이게 그러니까 로그를 풀 때는 제가 기본 베이스, 일단 스타트를 항상 쟤를부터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부등식을 푸는 거야. 그러면 이제 부등, 일단은 바로 부등호로 넘어가기 전에 삼분의 일의 x 플러스 일의 이제 제곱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로그 삼분의 일에 이엑스 플러스 오가 되는 건데, 이 상태에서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이제 이엑스 플러스 오보다 어떻게 될 거냐, 이제 이 관점으로 가는 거야. 이히?
네.
그럼 여기서 알고는 계시면 좋은데, 만약에 얘를 그냥 밑을 삼으로 간다면 여기 둘 다 마이너스가 붙는 건 이해가 되냐?
네네.
네, 당연하죠.
어, 그래서 이제 부등호 방향이 여기 바뀌어야 돼, 여기. 네. 그러면 이제 x제곱 이라는 애가 사가 되겠네. 아, 정, 전개 빠르게 했습니다.
살아있네.
살아있네.
전개 이 정도는 뭐 이지 까까 하죠. 그러면 결국 마이너스 이 이상 x가 사 이하가 나오는데, 이제 정의 데리고 가야 돼요, 여기서. 그래서 마이너스 일 초과 x가 사 이하가 답입니다.
살아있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제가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갑자기 사,
에
다.
사, 사가 왜 나와요?
아, 어. 오, 이, 이.
어이 이
그럼 세 개. 그럴 수 있지. 음, 그럴 수 있지.
아, 네.
치환이라는 걸 하면은 a제곱
이만 다 대머리.
진짜
플러스 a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결국 어, a라는 이거 뭐 인수분해가 어려운 건 아니니까.
어렵습니다.
아.
아,
그래서 a는 <laughs> 일 이상이고 또는 a가 마이너스 이 이하인 거잖아요.
뭐지?
그러니까 결국 로그 이엑스라는 애가 일 이상이니까 x는 x는 이때 요게 나올 거고, 여기는 로그 이엑스가 마이너스 이 이하니까 이때 x는 이렇게 나올 겁니다. 답이 요거예요.
와와와우.
이건 오히려 쉽죠.
Amazing, amazing frog me.
갬블이.
근데 자, 여기서
자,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말입니다. 한 가지를 안 하고 넘어갔죠.
왜?
X는 영보다
그렇게 한번 물어보는 걸.
그치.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얘 막아야 됩니다. 왜 막아야 돼요? 근데 양, 어, 뭐야, 뭐래는 양변, 양변 로그를 큰데, 근데 밑이 아, 요, 요거인 것 뿐입니다.
로그 삼
그래서 이제, 어, 가면은 로그 삼 검색은 원래 있는 거고, 얘는 원래 있는 거, 따다다 로그 삼 얘는 원래 있는 거, 검색은 원래 있던 거.
제곱.
응.
음, 저거서부터 이제 설명을 해줘야 이게 그래야 이해가 되는 거라서. 그러면 여기가 로그 삼의 x가 제곱이 되는 거고, 다다다 얘가 삼 플러스 로그 삼의 아, 삼 플러스가 아니지, 이 플러스죠.
네.
이 플러스 로그 삼 엑스
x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사백?
사백.
어려운 거 아니죠? 그래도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러면은 이거 인수분해 해가지고 네, 바로 가죠, 바로 가죠.
어, 그냥 바로 갈까요? 일, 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마이너스 로그 삼 엑스 플 마이너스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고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잖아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상 로그 삼의 x라는 애가 이제 얘가 이 이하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삼분의 일부터 구까지.
그러면은 삼분의 일부터 구까지. 아니, 왜 이렇게 빠르세요, 선생님?
네, 됐죠? 치환을 합시다.
네.
로그 삼에 x가 이제 얘를 a라고 치환하면 이제 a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 플러스 k가 얘가 항상 성립이고 이때 a는 모든 실수입니다.
이에이. 아, 미쳤구나.
참고로 여기서 a는 모든 실수입니다. 왜냐면 로그 값이 모든 실수가 다 나와요. 음수부터 양수까지 다 나오는 거니까요.
마이너스
그죠? 그래서 이제
사분의 일.
판별식을 치면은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 케이가 얘가 영 이하가 나오면 되는 거라서 k는 십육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최소값이죠.